법이에요. 어. 근데 내가 이제 영양제도 넣었지만
예.
완전히 다 살았잖아요.
아.
어. 나는 근데 솔직히 소생 못 한다고 생각을 했어.
음.
얘가 어렵거든.
비싼 놈, 네, 비싼, 이거 비싼 놈이었네.
야, 근데 비싸죠. 근데 얘가 어떻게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?
비싼 놈 살렸네.
진짜 나 얘도 다 꽃잎이 시들었었거든요.
예, 얘, 얘도, 얘, 얘도 좋아졌어요.
근데 다 살아났죠. 다.
얘는, 이름 뭐야?
야영아, 자스민.
야영아. 와, 다 비싸네. 자스민!
응. 진짜 끝내줘요.
비싼 놈, 비싼 놈들 살려야죠.
응. 싹 지금 물 줘야 돼. 이제 일 무지무지하게 해야 돼.
예.
지금부터.
맨날 놀고만 있어.
예. 놀 때는 화끈하게 놀고 얘는 인기가 별로 없어. 음,
이런 것들 앞에서 딱 잘 보이면 이렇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 근데 시들어가지고 얘가 좋아.
그러면은 나는 이걸 사야 돼, 이걸 사야 돼.
밑에 거.
밑에 거 저거 턱반요?
응, 응, 응.
이거 하나 사볼까?
예, 아예 갖다가 해요. 갖다가 해. 그래갖고 미리 준비를 해놔. 그러면 가스가 가스가 다 날아가니까.
내려놓은 건 다 주문이에요.
어.
주문?
아니 팔기도 해. 남았어 조금. 가져가 가져간대요. 팔, 팔, 팔을 만큼 팔으래요. 안 팔리면 싹 가져간다고.
누가 싹 가져가?
어?
누가 싹 가져가?
저기 홍반장 반점에서.